안녕하세요. 배드걸 라이프스타일의 별담이에요. 제가 오늘 해볼 이야기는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거예요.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여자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그게 뭐냐면 바로 여유 있는 거예요. 여유 있는 여자는 상대방을 늘 안달나게 만들어요. 제가 이제 수강생들하고 수업을 하거나 강의를 하거나 이제 수강생들하고 주로 남자 문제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나누는데 수강생들이 늘 저한테 묻는 게 한 가지 있어요. 쌤, 썸남이 연락이 이렇게 잘 안 돼. 지금 나랑 연락은 잘 안 하고 인스타를 하고 있어. 얘는 나를 좋아하지 않는 거지? 얘랑은 이제 정리를 하는 게 맞는 거지? 관둬야 되는 게 맞는 거지? 아, 쌤, 나 너무 속상해. 이런 소리들을 제가 되게 많이 들어요. 근데 이때 보면 제가 이제 제일 먼저 묻는 게 몇 번이나 만났어, 서로? 라고 물어보거든요. <clears throat> 대부분 3번에서 4번 정도밖에 만남을 갖지 않았어요. 근데 상대방이 나랑 연락하지 않고 인스타를 하고 있거나 다른 것들을 하고 있으면 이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 것 같고 이 사람이 나와의 관계를 끝내고 싶어 하는 것 같고 나한테 관심이 없어서 이런 행동을 보이는 거야 라고 생각을 하는 수강생들이 굉장히 많아요. 저는 이걸 여유가 없다라고 표현을 해요. 이건 되게 여유가 없는 행동 중에 한 가지예요. 제가 이걸 왜 여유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썸을 탈 때 남녀는요 서로 다른 템포를 가지고 썸을 타요. 남자가 연애를 너무 빨리 하자고 하는 것도 문제가 있지만 여자가 너무 연애를 빨리 하자고 조르는 것도 충분히 문제가 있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남자 같은 경우는 이 여자랑 연애를 할 때, 이건 여자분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여자가 나의 여자친구가 되어도 괜찮은지에 대한 검증의 시간이 필요해요. 이 검증의 시간을 저는 테스트라고 불러요. 남자는 여자를 테스트를 하면서 이 여자가 썸에서 나의 진짜 여자친구가 될 자격이 있을 만큼 괜찮고 매력적이고 어떤 가치가 있는 여자인지에 대한 확인을 하는 작업을 해요. 근데 그걸 단지 세네 번의 만남을 가지고서 확인이 다 끝날 수가 없어요. 사람마다 이 확인을 하는 작업은 네 번의 만남이 될 수도 있고 5번의 만남이 될 수도 있고 사람마다 그 시간이 조금씩은 다 달라요. 그런데 여자들의 시간은 남자보다 훨씬 빨라요. 여자는 상대방 남자가 마음에 들기 시작하면 여자는 이미 저 멀리 혼자 나가 있어요. 이미 연애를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나한테 연락을 하지 않고 인스타를 하고 있거나 다른 일을 하고 있거나 나한테 답장이 늦거나 혹은 세네 번이나 만났음에도 불구하고 나한테 어떤 고백의 의사라던가 이런 것들을 보이지 않으면 초조해져서 우리는 무슨 사이지? 우리는 무슨 관계일까? 라는 고민을 하면서 나한테 관심이 없는 건 아닐까? 아, 안 되겠어. 이대로 가다가는 정말 흐지부지하게 되겠어. 내가 이번에 얘를 만나서 단판을 지어야 되겠어. 라는 생각을 하고 남자한테 근데 우리 3번이나 만났잖아. 우리 무슨 사이야?
우리는 무슨 관계야? 라고 조급하게 묻는 여자분들이 되게 많아요. 저는 이걸 조급한 행동이라고 얘기를 해요. 여유가 없는 여자, 매력적이지 않은 여자의 행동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왜 이런 행동이 매력적이지 않냐면요. 앞서 말했듯이 남자는 이 여자가 내 여자친구가 될 자격이 있는지에 대한 검증하는 시간이 필요한데 그 시간 내에 여자가 너무 조급하게, 남자가 여자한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다는 전제하에요. 좋은 마음을 가지고 이 여자를 더 알아보려고 하는 중에 여자가 갑자기 우리 무슨 사이야? 무슨 관계야? 라고 이야기를 하면 남자의 입장에서 1차적으로 굉장히 당황스러워요. 나는 얘를 아직 알아보고 있는데 얘가 이렇게 얘기하니까 내가 뭐라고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네. 나는 아직 조금 더 너를 알아보고 싶어. 네가 내 여자친구가 될 거라는 확신을 아직 하지 못하겠어. 네가 내 여자친구였으면 좋겠다라는 확신을 아직 하지 못했어. 라고 말을 하면 분명 나를 쓰레기로 볼 거고, 근데 나는 아직 얘랑 관계를 끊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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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생각을 먼저 하고, 아, 부담스럽다. 얘가 이렇게 진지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얘가 원하는 대답을 해주지 않으면 얘가 크게 실망하고 아마 이 관계를 정리하려고 할 수도 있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관계가 흐지부지 되는 경우가 있고요. 이 생각을 하고 두 번째로, 얘가 나를 좋아하나 보다. 내가 마음에 드나 봐. 난 아직 얘한테 모든 걸 보여주지 않았는데도 얘가 알아서 나한테 난 네가 좋아 라고 이야기를 하네? 그러면 난 아직 얘랑 사귈 마음은 없으니까 얘는 날 좋아하니까 내가 조금 더 여유를 가지고 시간을 가지고 얘를 조금 더 지켜보면서 여자친구가 되는 건 얘가 잘하면 여자친구를 시켜줄 수도 있고 이런 포지션으로 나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남자분들도 많아요. 그럼 이제 상황이 바뀌겠죠. 여자가 조급해졌으니까 남자는 여자를 지켜보는 포지션이 되고 조급해진 여자는 남자한테 잘 보이려고 애쓰는 포지션이 될 거예요. 이렇게 되면 매력 없는 썸의 관계가 형성이 되고, 썸을 타면서도 남자도 나도 노력하는 관계가 아니라 나 혼자만 애쓰고 노력해야 유지되는 관계로 변질이 돼요. 이게 정말 매력 없는 여자의 행동이에요. 근데 반대로 남자를 안달나게 하는 여자는요, 되려 남자가 뭘 해도 묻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묻지 않는다는 게 뭐냐면 연락이 늦든 우리가 이렇게 세네 번의 만남을 가졌는데 우리가 무슨 사이인지 궁금해서 묻는 거라던가 이런 것들을 하지 않아요. 혹은 남자가 떠봤을 때도 이제 조급한 여자들은 얘가 왜 날 떠보지? 날 좋아하나 봐. 나랑 만나고 싶은가 봐. 나랑 이렇게까지 생각했나 봐. 라고 먼저 이미 저렇게 가 있어요. 하지만 정말 조급하지 않고 여유 있는 여자들은 남자가 떠보면 얘가 나한테 관심이 있구나. 나한테 좋은 마음을 가지고 있나 보네. 그래서 나한테 이렇게 테스트를 해보고 나를 떠보는구나. 그래, 그럴 수 있지 정도로 아무렇지 않은 것처럼 가볍게 생각해요. 이게 여유 있는 여자들이에요. 지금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한번 여유 있는 여자를 떠올려 보세요.
여러분의 머릿속에 떠오르는 여유 있는 여자는 조급하지 않고, 절대적으로 정말 조급하지 않고, 모든 행동에 있어서 여유 있고 별것 아닌 일에 그럴 수도 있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 정말 굉장히 매력적인, 사람으로서도 매력적인 여자의 모습을 충분히 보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썸을 타기 전에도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좋고, 연애 후에도 쭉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시는 게 좋아요. 연애 이후에 여유 있는 모습을 보여주라는 이유는요. 연애 초반에 여자들은 남자한테 되게 많은 것들을 바래요. 친구보다 나를 더 많이 만났으면 좋겠고, 연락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 애정 표현을 더 많이 했으면 좋겠고, 애칭이라던가 사랑한다는 이야기들을 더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요. 실제로 제가 자주 듣는 이야기인데, 연애 초반에 남자친구가 사랑한다고 이야기하지 않아서 서운하고 이 남자가 나를 정말 사랑하지 않는 것 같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내가 남자한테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이 남자는 저한테 아직까지도 사랑한다고 말하지 않아요. 아직까지는 사랑한다는 말이 좀 부담스럽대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랑한다는 말이 어떻게 부담스러울 수가 있어요? 우리가 좋아하고 사랑해서 만나는데, 그럼 이 남자는 나를 사랑하고 좋아하지 않는 게 아니에요, 쌤? 정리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어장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미 막 생각을 이만큼 과장해서 앞서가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연애 초반에는 남자가 여자한테 엄청난 애정 표현을 늘 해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애정 표현, 사랑한다, 좋아한다라는 말을 연애 초반부터 쉽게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보통 대부분의 남자들은 연애 초반부터 사랑한다라는 말을 하는 게 약간 부담스러운 사람들이 많아요. 그래서 초반에 사랑해, 좋아해 이런 말들을 연애 초반에 잘 못하다가 서서히 시간이 지나면서 이 여자랑 만나면서 이 여자가 익숙해지고 더욱더 좋아지고 이 여자가 내 사람이고 안정감이 생기고 신뢰와 믿음이 생겼을 때 사랑한다, 좋아한다라는 표현을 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근데 이때 여자들이 이런 말을 해주지 않는다고 조급해져서 너 나 안 사랑해? 근데 네가 나를 사랑하면 내가 너한테 이렇게 좋아한다고 말하고 사랑한다고 애정 표현을 하면 너도 한 번쯤 그런 애정 표현을 먼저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야? 왜 그런 걸 안 해? 표현이 없어서 무뚝뚝한 거야? 아니, 무뚝뚝하다고 해도 여자친구가 이렇게 원하면 해줄 수 있잖아 라고 이야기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아요. 이게 남자들은 의외로 연애 초반에 사랑한다, 좋아한다 라고 말하는 걸 좀 부담스러워하는 성향들이 있어요. 사랑한다는 조금 더 깊고 신뢰가 생겼을 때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이때도 조급한 여자들은 이렇게 남자한테 가서 이 상황에 대해서 왜 이렇게 된 거야? 설명해. 나 너무 불안하고 초조해. 라는 식으로 남자한테 불안감을 표시해요. 결국 조급하다는 건 내가 그만큼 상대방한테 불안하다는 것들을 보여주는 거예요. 여유가 있다는 건 그만큼 우리의 관계 혹은 더 나아가서 사람들과의 관계, 나의 인간관계, 내 자체로 모든 것들이 여유롭기 때문에 상대방한테 급하게 조르거나 급하게 무언가를 바랄 필요가 없이 그저 내가 상대방을 지켜보는 그런 입장이 된다는 거예요.
사람과 사람의 관계에서는요, 늘 한쪽은 조급해요. 그리고 늘 한쪽은 여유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사람과 사람과의 관계, 남녀의 관계에서 늘 조급하거나 늘 여유 있는 쪽이 분명히 하나가 발생이 된다면 여러분은 여유 있는 쪽을 선택하셔야 돼요. 여유 있는 사람이 되는 쪽을 선택해야 상대방이 되려 나에게 조급해지고 내가 여유가 있어야 상대방이 되려 나를 더 매력적으로 봐요. 저는 썸을 타든 연애를 하든 먼저 조급하게 묻는 성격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수강생들이 앞에 말했던 상황처럼 쌤, 연락이 안 돼. 3번 만났는데 고백을 안 해. 왜 이러는 거야? 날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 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사실 전 되게 답답해요. 고구마를 막 100개는 막 쑤셔 넣은 것 같은 기분인데 저는 이거를 보면서 그냥 별거 아니야. 연락이 없으면 이따가 먼저 연락을 해보면 되는 거고 인스타는 충분히 할 수도 있어. 얘 개인 사생활이잖아. 우리가 썸을 탄다고 해서 내가 얘 여자친구도 아닌데 얘 모든 걸 알고 얘가 뭐 꼭 나한테 의무적으로 연락을 확실하게 제때제때 시간에 맞춰서 해야 되고 내 연락을 보자마자 답장을 해줘야 될 이유는 없어. 왜? 우리는 아직 알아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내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연애를 하더라도 그럴 필요가 없어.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여유 있게 대하는 습관을 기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유 있게 대하지 못하는 이유가 또 있기는 해요. 제가 이거는 영상이 길어지면 재미없으니까 다음 영상 2탄에서 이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첫 번째로 이야기하는 부분, 남자를 안달나게 할 수 있는 여자, 남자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는 여자는 바로 여유 있는 여자다. 그렇기 때문에 썸을 탈 때도 연애를 할 때도 여러분이 여유 있는 여자가 되는 게 중요하다. 늘 여유를 가지고 상대방을 조금 더 멀리 바라보고 조금 더 편안하게 바라보고 내 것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썸을 타더라도 남자친구처럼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이제 막 친해진 친구처럼 편안하게 대해라. 이게 포인트예요. 우리가 이제 막 친해진 친구한테는 뭐해? 어디야? 누구랑 놀아? 이렇게 물어보지 않잖아요. 그냥 이제 막 친해진 친구는 연락을 하면 연락이 오나 보다 생각하고 말듯이 딱 그 정도로만 생각하시는 게 좋아요. 그럼 저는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2탄에서 뵙도록 할게요.